와, 여러분 완전 잘 떼져요. 미안하다, 쿠로미. 내가 진정한 금붕어죠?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한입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아트박스에 일본 출신의 과자들, 가루쿡들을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두근두근이라는 가루쿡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짜잔.
산리오 두근두근, 그리고 마법 파르페하고 요거 새로 나왔더라고요. 개구리야. 제가 이거 초록색 해봤었는데 이번에 약간 좀 뭐랄까 콜라 맛 나는 그런? 여기 또 그래도 일본 가루쿡을 빼놓을 수가 없죠. 금붕어 가루쿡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금붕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하나씩 해볼게요. 두근두근 초코반지 만들기, 쿠로미 초코 만들기, 이렇게 두 종류가 있었는데요. 초코반지는 뭐야? 이게 뭔가 반지 젤리가 이렇게 있어요. 딸기맛, 초코맛 이렇게 보이는데 이거는 뜨거운 물에 쏙 담궈가지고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국식 포핀쿠키는 솔직히 엄청 쉬워요. 그냥
녹이고 트레이에 초코 채우고 반지를 초코 젤리에 끼운 다음에 올려준다.
쿠로미 초콜릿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게요. <laughs> 얘도 뭐 그냥 똑같은 모양의 여기에다가 딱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대신 이렇게 꽂아가지고 초코를 부어주면 되는 것 같고요. 화이트도 들어있네요. 두근두근 반지 젤리를 일단 열어보면은 반지 모양의 젤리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초코를 부은 다음에 이렇게 꽂아주면은 이게 반지 초코 젤리다. 이렇게 비틀어서 반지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반지는 3분의 2만 쭉 툭툭툭툭 반지를 이렇게 꽂아주면 된다는. 자, 그 다음 딸기맛 쭉 털어주기. 솔직히 조금 실망적인 게 초코가 상당히 적게 들어있어요. 자, 얘는 이제 이대로 이제 두고요. 요거를 제가 얼마나 <laughs> 잘 구현해내냐 이게 문제인데, 아우 초코가 너무, 와! 초코가 너무 그 시기예요. 자, 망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 닦아주고. 우와! <laughs> 눈, 입. 헐. 귀신인 것 같은데? 얼굴. 신비아파트 쿠로미 만들기. 구석구석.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막대기를 딱 꽂아주고 초코가 막대기를 튀어나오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준 다음에 또 자, 얘를 이제 냉동실에 넣어준 다음에 10분을 기다리면, 자, 진정으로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뭐야? 오, 바로 뭐야? 잘 되긴 했다. 그냥 막 빠져요. 우와. <laughs> 이게 뭐야? 손톱에 떼낀 느낌? 오, 보이시죠? 쿠로미 얼굴이 아주 제대로 나왔어요. 안 들어가. 손톱에 딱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마멜이 같거든요. 마멜이. 와, 이거 검은 거 들어가서 마멜이가 좀 그렇긴 한데 <laughs> 멍든 마멜이. 짜잔. 자, 마지막은 <laughs> 4개를 완성시켰습니다.
짜잔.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먹어볼게요. 냉동실에서 바로 나와서 따뜻해. 잘 먹었습니다. 과연 신비아파트 쿠로미는 어떻게 나왔을 것인지. 완전 잘 되거든요. 자, 여러분에게 쿠로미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신비아파트 콜라보했다. 아, 무서워! 위에는 해골이 달려있고 얼굴도 쿠로미 해골이에요. 두둔 두둔. 쿠로기, 쿠로기. 쿠로기로 변신했어. 쿠로기. 신비아파트 컨셉으로는 완벽했다. 오, 근데 이거는 초콜릿 대박 잘 나왔어요. 우와, 한 입에 꿀꺽.
미안하다, 쿠루미. 자, 이번엔 색깔이 두 번이 바뀐다는 마법의 파르페라고 하는데, 오호. 자, 마법 파르페 나옵니다. 오, 진짜 얘는 좀 포핀쿠킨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원래는 얘가 이렇게 붙어있던 것 같은데 떨어져 나갔어. 잘라서 얘를 여기에다가 넣으라는 거죠. 오, 그 다음에 얘가 바로 계량컵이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딱 떠서 여기다가 수르르르. 오, 보라색 빛나. 이렇게 섞어주래요. 뭔가 오묘한 느낌이 나죠? 오, 약간 좀 보라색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사실 회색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 오묘한 어디의 색깔이거든요? 2번 가루를 넣고 색이 변할 때까지 섞어주래요. 얘도 색깔은 그냥 하얀색 가루인데 색이 두 번 바뀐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변할지가 궁금한데요? 색이 변하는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오, 핑크색으로 변하고 있어. 우와! 묘한 보랏빛에서 묘한 분홍빛으로 살짝 바뀐 건 있어요. 그 다음에 얘가 바로 딸기 시럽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얘를 개봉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뿌려주고, 오! 완전 딸기 시럽이네?
두근두근 웨하스 개봉박두.
여기 뭐 듬뿍 발라라는 소린가? 자, 얘를 찐득하게 딸기 시럽을 푹 찍어서 먹어보라는 소린가? 짜잔! 맛있네. <laughs> 맛있다. 맛있어요. 자, 다음은 이제 개구리 알인데요. 요거 좀 되게 궁금해요. 요건 되게 재밌었거든요. 자, 물을 정확하게 딱 선까지 넣어준 다음에 타란! 오! 우와! 벌써 콜라 냄새나! 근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섞인다는 느낌? 오, 거품이 벌써 뽀글뽀글 올라오죠? 오, 벌써 거품 올라왔어. 왠지 탄산 느낌 나요. 꼬다리를 살짝 잘라서 이렇게 떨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얘가 알이 됩니다. 쭈아! 이렇게 짜면은 안 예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방울방울로 떨어뜨려서 밑에 있는 개구리 알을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됐나? 망가진 개구리 알 느낌이 나요. 뭐지? 더러운 연못에 빠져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개구리 알. 너무 불량식품 맛이 나가지고 이거 솔직히 애기한테 미안해서 못 먹겠어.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은 금붕어인데요. 수저 하나. 뭔가 넣어야 될 가루가 엄청 많아요. 모양대로 잘라주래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약간 뜰채? 숟가락같이 돼 있는 건데 이렇게 뜯어가지고, 재밌는 건 이 가루쿡의 이름이 건져라 금붕어거든요. 그래서 뭘 어떻게 금붕어가 한다는 것 같은데, 자, 물을 이렇게 담아줬다면 금붕어 모양이 그려져 있는 파란색 가루를 넣어줘야 돼요. 금붕어 틀에 쭈루루루루루. 진짜 가루가 파란색이에요. 우와, 비벼줍니다. 비벼 비벼. 냄새는 일단 좋아. 시원한 젤리 냄새 나요. 와, 완전 파란데? 이렇게 보면은 잘 안 보이는데 사실은 살 보면은 약간 금붕어 느낌이 나거든요? 여기 이거, 우와, 거북이에요. 거북이도 있고요. 금붕어 모양만 있는 건 아니네. 개구리도 있어요. 이번에는 주황색 가루가 필요해요. 와, 바로 주황색. 얘는 주황색 물고기를 표현한 건가 봐요. 그래서 주황색도 싹 섞어줍니다. 완전 주황빛 너무 예쁘다. 약간 당근 색깔 나요. 자, 잘 떠서 질감이 좀 다른 느낌인데? 얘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얘는 지금 거북입니다.
얘가 금붕어? 구석구석 안 들어간 데까지 채워줄 수 있도록. 자, 이번에는 여긴데 여기 안에도 물을 채워줄 거예요. 와, 역대급 복잡해 진짜. 와, 이거 하나라도 틀리면 완전 망하는 거 아니에요? 자, 얘는 근데 보라색이라고 해도 보라색 느낌은 안 납니다. 일단 숟가락으로 가루를 잘 풀어줄게요. 바로 뜰채를 붙이는 모트가 이 초록색 가루예요. 여기다가 잘 넣어줄게요. 우와, 파란색이야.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왜냐면 가루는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소젤리? 젤리? 물 젤리? 잠깐만. 너무 또 이렇게 돼 있고 아래는 우리카타하. 네, 뭐 그렇대요. 네. <laughs> 자, 어느 정도 지금 젤리가 좀 굳은 것 같거든요. 여기에다가 그냥 끝난 게 아닙니다. 물을 부어줘야 돼요. 젤리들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조아줘야 되거든요. <laughs> 나 똥손이라 못하겠는걸? 얘가 어떻게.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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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더 해야겠네. 물을 좀 넉넉하게 부어야겠네. 넉넉하게 부어주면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지금 이 귀여운 거북이가 떠다니는 것을? 아, 이게 팁이 이 숟가락의 넓은 부분 말고 얇은 부분으로 이렇게 떼야 돼요. 헉, 우와! 금붕어가 떼지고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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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붕어야! 여러분! 우와! 대박! 여러분 대박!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지금 했던 것 중에 제일 재밌어요. 자, 금붕어들을 파란 금붕어. 우와! 여러분 완전 잘 떼져요. 자, 이렇게 지금 저희 어항에 금붕어가 출렁출렁 손가락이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게 구멍이 있는데 얘를 먼저 여기다가 딱 넣어줘요. 그럼 이렇게 막이 생겨요. 막. 근데 이 막을 여기다 넣으면 이게 굳어진대. 딱 넣어. 우와! 굳어졌죠? 이거를 가지고 금붕어를 건져주는 거예요. 우와! 여기다 넣어줘. 얘를 딱 넣어서 얘가 굳혀지면은 뜰채로 우와! 금붕어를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줘. 분명히 여기 구멍 아까 통과되는 거 보셨죠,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잡아집니다. 완전 재밌어요. 우와. 이렇게 금붕어가 다 됐다면 다음은 이제 드디어 마지막 가루, 이 핑크 가루 수조노 모토를 넣어줍니다. 수조노 모토. 자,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싹 뿌려주는 거죠. 싹. 얘를 또 잘 섞어주래요. 뭐야? 뭐야? 우와, 뭐야? 푸딩 같은 느낌? 20회 정도 하라거든요. 진짜 마지막을 향해서 갑니다. 요거를 파란색을 쫙. 얘가 아까 굳히는 그런 거였잖아요. 얘를 싹 뿌려주면, 오, 야, 수조야. 파란색인데? 우와, 우와! 굳었어. 젤리가 됐어요. 제가 한번 떠보면, 우와. 헉! 덩덩 젤리 완성! 와, 완전 신기해. 자, 일단 하나 딱 뜨면 이게 파란색 금붕어가 여기 탁 들어가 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laughs> 불량식품 맛. 근데 맛있는 불량식품 맛. 자, 이번엔 주황색. 얘가 진정한 금붕어죠? 불량식품 맛인데 맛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근두근 가루쿡 그리고 일본의 금붕어 가루쿡까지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저는 진짜 금붕어 가루쿡이 솔직히 제일 재미있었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